영 이상 이 이하에서 정의된 이차함수, 이것이 최소값이 십일 때 이렇게. 자, 일단은 이거 완전 제곱꼴로 한번 고쳐봅시다. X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엑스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이 에이제곱는 x 마이너스 a 제곱 이쪽까지, 그럼 이렇게 하면 플러스 a 제곱이 됩니다. 자, 이거 보면 x, a 있죠. 이거 지금 이렇게 되는데 축 방정식이 지금 이렇게 되잖아요. 이게 x는 a가 되죠. 그 다음에 a일 때 여기 a제곱 일수 됩니다. 어, 근데 이게 지금 이거 영 이상 이하잖아. 그죠? 그 최소값이 십일인데 영 이상 이하를 했을 때 만약에 영이, 영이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이가 여기 있다 해봅시다. 이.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면은 여기서 이까지 되잖아. 자, 이렇게 되죠. 즉 무슨 뜻이냐면은 이 뜻은 음, 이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지, a가. 그럼 이건 a가 이보다 크다. 뭐 이렇게 됐을 때, 이렇게 됐을 때는 어, 최소값이 여기가 되죠. 여기 이게 됩니다. 에프 이가 최소값이 된다는 뜻이지. 이것이 최소값 일 되고 이것이 십이 된다는 소리죠. 그죠? 그럼 에프 이를 대입하게 되면은 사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이 에이 제곱은 십이 되고 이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, 자, 이항하면은 마이너스 육은 영, 에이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삼은 영, a 마이너스 삼, a 플러스 일은 영이 되고 a는 삼 또는 마이너스 일이 되죠. 그럼 a가 이보다 크다서 이거는 안 되고 더더구나 a는 양수입니다. 또 이것도 한번 체크해 놓으세요. 돼 있고, 그럼 a는 삼이 하나 됩니다. 자, a가 만약에 이가 됐을 때는 한번 봅시다. 이가 만약에 이라면은 이. 뭐 A가 이일 수도 있잖아요. 그죠? 그럼 어쨌든 뭐 이게 이쪽에 이, 에프 이가 최소값 되는 거잖아요. 어차피 이때, 그죠? 이 범위. 맞죠? 어차피 이것도 이렇게 될 거니까 이게 쭉 여기까지 갈 거니까, 그죠? 상관없다, 그죠? n이 이라도, 그죠? 어, 여기 적용되죠. 그러면은 여기를 이 이렇게 바꿔줘도 상관없겠죠. 어, 됐죠? A가 이 이상일 때 어차피 여기가 될 거라. 에프 이가 동시에 최소값이 되기 때문에 관계없습니다. 자, 그리고 그 다음에 이 되는데 A이고, 자, 이게 쭉 가다 이렇게 될 수는 없어. 여기는 안 되죠. 영, 이, 이건 안 됩니다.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되는데, 왜냐하면은 A가 양수이기 때문에 지금 이, 이 같은 경우는 A가 음수가 됐기 때문에 이거는 안 되죠. 그죠? 범위에 안 맞습니다. 그리고 안 되고. 자, 그리고 돼 있고 X는 A인데 항상 이런 문제 보면은 좀 균형 잡힌 거, 다 동일선상에 있는 이런 거 좀 생각을 해야 됩니다. 저 이렇게 될 수 있죠. 쭉 오다가 만약에 여기 있으면은 요렇게 영하고 뭐 이 사이, 영, 영하고 이 사이에 있을 수 있잖아. 이 A가. 어, 맞죠? 즉 요렇게 되는 거지. A가 영보다 크고 그 다음에 이 이하일 때 하면 되겠네. 어, 이렇게 되죠. 어, 이렇게 영보다 크고 이 이하일 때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, 요, 이 사이에 있을 때 그럼 요렇게 되잖아요. 그죠? 꼭 균형이 안 잡히더라도 뭐 요렇게 할 수도 있네. 어, 그 이 문제는 그런가 좀 보니까 뭐 이렇게 하고 여기 X는 A인데 뭐 이렇게 되든 뭐 이렇게 되든 뭐 영은 어, 여기 아, 영, 영 이상 해야 됐다, 그죠? 영 이상. 이거 맞죠? 영 이상이니까, 그죠? 됐습니까? 어, 요렇게 되더라도 뭐 어쨌든 뭐 이리 되고 이쪽에 뭐 이쪽 치우치 있더라도 뭐 요런 식으로 되든 어쨌든 영하고 영 이상 이 이하일 때 이때 되면은 이때의 최소값은 이때가 바로 되네. A 제곱이 되는 거지. 맞죠? A 제곱이 바로 뭡니까? 십이 되는 거지. 최소값. 그럼 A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이 되는데, 자, 마이너스 루트 십은 당연히 안 되고 루트 십이 이보다 크잖아. 그럼 이 범위에 안 들어가 주죠. 자, 이거 안 되죠. 없죠. 그러므로 일단은 a는 삼일 때 되는 거죠. 그죠? 삼, 그 a는 삼, 삼이고 a가 이 이상일 때, 요때 되는 겁니다. 자, a는 삼일 때 이제 대입합시다. 삼을 대입하게 되면은 여기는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구가 되고, 최대값을 구해랬죠? 최대값은 언제입니까? 딱 영일 때죠. 이때 영일 때 최대값이 되죠. 영을 대입하게 되면은 구 더하기 구는 십팔이 됩니다.